선생님은 13년 동안 축구를 계속해서 아이들을 가리키고 있어요. 네, 그래서 4살부터 초등학교 6학년까지 지금도 취미부 아이들 그리고 선수부들 이렇게 나누어서 훈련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선생님이 이렇게 그동안 아이들을 가리켜 보니까 너무 방송에서도 축구가 어렵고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축구를 너무 어렵게 접하다 보니까 축구가 쉽지만 또 깊숙이 들어가면 너무 어려운 운동 같아요. 그래서 오늘 첫 시간인데 축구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이 정말 알기 쉽게 궁금한 점도 쏙쏙 뽑아서 때로는 우리 선수를 직접 데리고 와서 같이 궁금한 점도 인터뷰해보고 그리고 축구에 대해서 서로 배워가는 그런 시간을 가질 거예요. 오늘은 첫 시간인데 보통 축구가 우리가 11대 11, 11명씩 경기하는 것만 생각하잖아요. 근데 초등학교 4학년까지는 유치부부터 초등학교 4학년까지는 보통 뭐 6대6 경기, 그리고 7대7 경기, 그리고 8대8 경기도 해요. 그래서 유럽에서는 11대 11을 어린 아이들을 11대 11 경기만을 하진 않아요. 그래서 7대7 경기, 7명씩 팀을 짜서 경기를 하기도 하고, 그리고 8명씩 팀을 나눠서 경기를 해요. 그 이유가 왜 그렇게 게임을 하는지 아세요? 그 이유는 11명씩 게임을 뛰면 어떨까요? 운동장 큰 데서 우리가 아직 축구 기본기가 돼 있지 않는 상태에서 11명씩 경기를 하다 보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그렇죠. 공만 따라서 우르르르르르 이렇게 공만 쫓아다녀요. 그러면 나한테 공도 안 오고 재미도 없고, 그리고 이런 뭐 볼터치라든지 뭐 패스라든지 이런 게 전혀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그럼 재미가 없겠죠? 실력도 안 늘고. 그래서 유럽에서는 이렇게 6명씩, 또 어릴 때는 7대7, 8대8 이렇게 게임을 진행을 해요. 그러면 경기장에서 11명이 아닌 7명씩 게임을 뛰면 어떨까요? 공간이 많이 많이 생기겠죠? 그럼 그런 공간이 많이 생기면 당연히 개인 기술도 많이 사용할 수 있게 되고요. 전술적인 이해도 서로 멀티 포지션이라는 거 들어봤죠? 멀티 포지션은 공격만 잘하는 게 아니고 수비 또 미드필더 여러 포지션을 자기가 다 이해할 수 있어야 게임을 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우리 축구 감독님과 함께 우리 여러분들 축구를 좀 알려주려고 해요. 오늘 첫 시간이라 좀 말을 더듬죠? 친구들 이해해주고요. 자, 오늘 우선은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길 보면은 축구 경기장이 있어요. 자, 우선은 우리가 축구를 하기 위해서는 각 포지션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경기장의 이름부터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용어가 있어요. 자, 우선 자, 여기 가운데 이렇게 동그라미가 있죠? 이걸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이거를 센터 서클이라고 하는 거예요. 센터가 중앙이란 뜻이죠. 서클은 동그라미를 얘기해요. 자, 그리고 여기 가운데를 이렇게 그어놨어요. 자, 여기는 하프라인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프라인. 자, 그리고 우리 옆줄, 옆에 선이 이렇게 길게 가 있어요. 자, 이쪽 옆선을 뭐라고 할까요? 여기는 터치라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터치라인. 예, 터치라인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 골키퍼가 있는데, 와, 진짜 크다, 골키퍼. 자, 골키퍼 뒤에 이렇게 선이 있어요. 여기를 끝이다 해서 엔드 라인이라고 합니다. 엔드 라인. 자, 엔드 라인. 자, 그리고 여기 네모가 있어요. 자, 우리 골키퍼 집이라고도 얘기합니다. 골키퍼 보호구역이에요. 자, 여기는 페널티 박스라고 얘기합니다. 페널티 박스. 자, 다시 여기는 터치라인. 자, 여기는 하프라인. 자, 그리고 여기 가운데 여기는 센터 서클. 자, 그리고 여기도 페널티 박스가 있어요. 자, 그리고 포지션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할게요. 자, 우선 골키퍼예요. 자, 골키퍼는 우리 필드에서 뛰는 선수들하고 당연히 옷 색깔이 틀려야 돼요. 그래서 골키퍼가 있고요. 자, 그리고 우선 7대7을 먼저 알아볼게요. 자, 7대7 경기에서는 보통 이렇게 수비 2명을 세우고요. 자, 이거 수비수 2명을 세우고, 그리고 오른쪽, 중앙, 그리고 왼쪽 이렇게 미드필더를 세워요. 중앙에 서는 선수들을 미드필더라고 얘기해요. 자, 그리고 센터 포워드 공격수를 세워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해서 7명씩 4학년 이하 선수들은 이렇게 7대7 경기를 많이 뛰고 있어요. 자, 이렇게 7명씩 포지션에 나누고요. 자, 이렇게 센터백이라고 해요. 자, 뒤에 수비수 2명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를 센터백이다 얘기를 해요. 센터백. 자, 그리고 오른쪽에서 뛰는 공격수를 라이트, 오른쪽이 라이트죠. 라이트 윙이라고 얘기합니다. 라이트 윙. 예, 날개란 뜻이죠. 라이트 윙. 자, 여기는 왼쪽 left wing이라고 하고요. 여기는 센터 미들이라고 해요. 자, 센터 중앙이죠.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자, 그리고 최전방 앞에서 뛰는 선수 센터 포워드 공격수라고 얘기를 해요. 자, 보통 이렇게 7대7 경기를 뛰고요. 우리가 8대8을 뛸 때는 뭐 여러 가지 전술이 있지만, 자, 이렇게 한 명을 더 넣을게요. 자, 그래서 수비수 3명, 미드필더 3명, 자, 그리고 공격수 1명. 자, 이렇게 해서 3, 3, 3, 1 이렇게 전술을 쓰기도 해요. 자, 여기 중앙은 센터백이라고 하고요. 여기 오른쪽과 왼쪽은 풀백이라고 해요. 그러면 라이트백, 레프트백이라고 하고요. 아까 얘기했듯이 라이트 윙, 미드필더, 센터 미들, 그리고 레프트 윙, 그 다음 센터 포워드, 뭐 이렇게 나누곤 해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우리가 초등학교 6학년 또는 중등부로 올라가면 11대 11 경기를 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른들이 얘기하죠. 뭐 포백이다, 쓰리백이다 얘기를 해요. 자, 우선 포백을 한번 세워볼게요. 자, 수비수 하나, 둘, 셋, 넷. 수비수 4명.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미드필더 하나, 둘, 셋, 4명. 그 다음에 공격수 2명 이렇게 세워요. 역시 센터백, 그리고 뒤에 풀백이죠. 라이트백, 레프트백 또는 윙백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리고 라이트 윙, 레프트 윙, 그 다음에 센터 미들. 이 센터 미들이 2명이 있는데 한 명은 공격적으로 가담을 하고요. 한 명은 수비적인 역할을 할 거예요. 자, 그리고 포워드 공격수가 2명이 이렇게 배치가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11대 11 경기가 있어요. 자, 이제 감독님을 보고요. 자, 친구들 오늘 어땠어요? 자, 오늘 첫 시간이라 뭐 좀 감독님 많이 어색했죠? 우리 친구들이 이해해주고, 또 13년 동안 이렇게 또 운동장에서 우리 친구들 만나는 거 하고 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서 또 이렇게 설명을 하려니까 굉장히 어색하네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줄 거라 믿고, 오늘 뭐 짧은 시간이었지만 뭐 터치라인도 배워봤고 또 뭐 배웠죠? 엔드라인, 그 다음에 페널티 박스, 그 다음에 중앙선은 뭐라고 얘기했죠? 센터 서클, 그 다음에 하프라인, 이렇게 배워봤어요. 그리고 유소년 때는 저학년 때, 어릴 때는 7대7 경기, 8대8 경기 뛴다고 얘기했고요. 그리고 이제 5, 6학년쯤 되면 이제 11대 11 경기를 뛴다고 얘기를 했어요. 자, 다음 시간에 우리가 배울 거는 각 포지션마다 위치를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우리 친구들이 학교에서 친구들끼리 축구를 할 때 어때요? 그냥 막 우르르 몰려다니죠? 그것보다는 각 포지션별로 어떻게 움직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줄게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자기가 축구선수가 되고 싶다. 우리 뭘 해야 되죠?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고요. 그리고 먹는 것도 훈련이고요. 공부도 훈련이에요. 축구를 잘하기 위해서는 이 여러 가지들을 자기가 잘하고 있어야 훌륭한 축구선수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자, 안녕!